그 결과가 사실 오늘 이 진로 캠프 이것도 그 1박 2일간 이렇게 4개 과정 만들어졌는데.
서현. 걔네들도 선생님 제자지, 선생님 제자. 그리고 여자친구에서 모 친구도 선생님 또 제자고, 그리고 이제 연기, 액터메디 연기학원에서 부원장이었었고, 그다음 나머지 극단 지금 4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1년에 한 작품 한 8개.
해요. 실제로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드라마를 찍던, 그래서 여러 가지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미리 준비하는 것들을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촬영할 때는 촬영 준비부터 시작해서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그다음에 말하는 높이, 그리고 말을 할 때의 소리의 밀도, 아니면 부드러운 정도, 좀 딱딱하게.
난 이거 보고 싶다. 어때요? 보고 싶다. 뜨거운데? 보고 싶어요? 자, 두이라고 우리 학교. 두이 안녕. 안녕해줘. 반갑게 인사해줘. 엄청 좋아요. 귀엽죠? 안녕, 두이야. 겉에 부분이 이렇게 익어지겠죠? 그래서 색이 도로 나올 수 있게 해주고. 야채를 먼저 빼야겠죠? 그럼 우리 메쉬 만들었고 소스 만들었고 그 다음에.